Don't stop, turn off the lights. Nauseous when I wake up. Don't quit, I fell for you. Don't break, break it in two. Long time before I knew us two would follow through. Hold out, don't give it up. Good things can come to those who wait.
구독했니? 알람 설정은? 좋아요는? 댓글은? 괜찮아? 봐주는 게 어디야? 여러분 반갑습니다. 유씨아저씨입니다. 이번 영상은 어, 위탁 매물 영상입니다. 네. 밖에 지금 비가 많이 내리고 있어가지고 제가 야외에서 전체 샷을 촬영해야 되는데 못했습니다. 오늘 게으름 피우는 게 아니고 비가 와서 어, 전체 샷도 아마 실내에서 촬영할 것, 할 것 같고요. 다행히 주행 테스트하고 있을 때 네, 비가 조금씩 떨어져서 네, 그렇게 비는 많이 맞지는 않았습니다. 어, 이번에 위탁 매물은요, 바로 어, 이천십팔 년식 줌머 X입니다. 어, 거의 신차에 가까운 차량이고요. 키로수도 네, 한번 체크해 볼게요. 키로수도 이백구십, 아, 이백이 아니지. 구백육십 킬로미터 정도밖에 안 탄 거의 신차에 가까운 신차에 그냥 신차입니다. 보시면 네, 깨끗해요. 그 다음에 이 줌머 같은 경우에는 idle stop이 달려 있어서, idle stop이 어떤 거냐면요, 막 가다가 신호를 딱 받아갖고 브레이크를 딱 잡으면요, 앞에 에이에이에이가 막 떠요. 잡으면 네, 시동이 꺼집니다. 어? 당황하지 마시고 신호가 바뀌면 악셀만 당기면 시동이 자동으로 걸리면서 출발되는 방식이거든요. 어, 연비의 효과는 제가 예전에 테스트 해본 피씨엑스도 다, 저 장착대가 있고, 어, 몇 개 뭐 에스씨알로 장착대가 있는데, 제가 테스트 해본 결과 거의 한 달에 천 원 정도 연비 차이가 납니다. 천 원. 네. 연비는 줌머X 같은 경우는 연비는 되게 좋죠. 어, 천 원도 큽니다. <laughs> 네. 우습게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천 원 큽니다. 자, 옵션 한번 체크해 볼게요. 어, 후크볼트, 후크볼트가 이지 이거 봉지걸이. 네. 같은 레드 색상의 봉지걸이랑 트렁크, 예, 그물. 이거는 트렁크가 원래 오픈되어 있어요. 왜 오픈됐냐면 스케이트보드를 넣게끔 되어 있는 차량이기 때문에 오픈되어 있습니다. 어, 나는 스케이트보드를 타지 않아 라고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그물을, 어, 옵션으로 놓은 그물을 장착하셔가지고 트렁크로 사용하시면 어, 됩니다. 그 다음에 요 top box bracket이라고 많이들 생각하고 계신 짐대예요.
예, top box bracket을 사용하시면 안 됩니다. 여기다가 top box를 장착하면요, 요쪽에 잡아주는 부위가 브라켓이 부러져요. 왜냐면 요렇게 돼가 있잖아요. 밑에다가 한 번 더 잡아줘야 되는데 그냥 일자로만 이렇게 됐어요. 근데 뒤에 top box 무게를 싣고, 그 다음에 그 안에다가 물건을 싣고, 그 다음에 쿠션을 막 이러면, 네, 여기 부분이 잡아주는 부분이 부러집니다. 그리고 그런 사례들이 되게 많았어요. 그래서 저희는 네, top box를 굳이 다신다고 하면 요 위로 올라와서 잡아주는 브라켓이 있거든요. 그 위에다가 장착하시고, 아니면 이런 옆으로 뒤에 나와 있는 이 브라켓은 어 그냥 짐을 올려 가지고 고무바로 이렇게 묶는 거를 권해드립니다. 왜냐하면 백 퍼센트 부러지니까. 네. 그래서 이런 브라켓은 어, top box를 장착하지 마시고 바로 그냥 짐을 실어서 고무바로 묶으시는 게 간지가 납니다. 아, 고무바 그 튜브 있죠, 튜브. 자전거 튜브 이런 거 잘라 가지고 탁 하면 그게 클래식 아닙니까, 클래식. 일단 타야 뭐 타야나 브레이크 패드나 거의 볼 게 없을 정도로 아주 아주 깨끗하고요. 오일은 네, 저희가 모툴에서 놓은 십 더블유 삼십, 혼다 순정도 십 더블유 삼십이거든요. 여기 보시면 십 더블유 삼십을 넣으라고 매뉴얼에도 나와 있습니다. 그거로 교환을 한번 했어요. 그래서 구매를 하시면 그냥 바로 타시면 됩니다. 예, 구매 방법은 어떻게 하시냐면요. 어, 영상 밑에 보면, 영상 밑에 보시면 만약에 스마트폰으로 보시고 계시면 요렇게 삼각형 모양으로 되어 있는 게 있어요. 예, 삼각형 모양으로 쫓겨나게 되어 있거든요. 그걸 클릭하시면 아래 내용이 쫙 뜹니다. 글씨 내용이 쫙 떠요. 거기 보시면 제 카페 주소랑 아니면 바로 그 구매 링크를 제가 걸어놨어요. 그 구매 링크를 클릭하시면 어, 저희 카페로 넘어가서 어, 상세하게 볼 수 있고 금액이나 전화번호나 이런 것들을 볼 수 있습니다. 예, 그런 방법이 있고요. 만약에 피씨로 보신다. 피씨로 보시면 영상 밑에 보면 더보기라는 글자가 있습니다. 그 더보기라는 글자를 딱 클릭하시면 똑같이 쫙 떠요, 내용이. 예, 거기서 어, 카페나 아니면 네, 바로 가기가 있습니다. 줌머X 이천십팔 년식 바로 가기가 있으니까 그걸 클릭하시면 네, 바로 네, 그 안에 있는 내용이 이렇게 열립니다. 그래서 필요하시면 클릭하시고 구매를 하시면 됩니다. 어, 사실 말이 필요 없는 오토바이죠. 네. 어, 제가 백이십오 중에서 어, 아마 백이십오 스쿠터 중에서 네, 가장 승차감이 좋은 스쿠터라고 그때 예전에 말씀드렸는데, 네, 맞습니다. 변함이 없어요. 출퇴근으로는요, 어, 만약에 이걸 가지고 제가 상업용으로 이용하신다고 하면 좀 불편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출퇴근을 생각하고 계신 분들에게는 제일 적합한 스쿠터지 않나. 뭐 나가는 것도 적당하게 잘 나가고 힘도 좋고 또 힘만 좋으면 되냐. 연비까지 좋고 또 브레이크도 좋습니다. 브레이크는 에이비에스는 아니지만 그 연동식 브레이크라고 해서 앞에 걸 잡으면 네, 뒤에랑 같이 잡히고, 네, 같이 잡히는 타입의 브레이크입니다. 그 보통 앞에를 잡았다고 해서 뒤에가 꽉 락 걸리는 건 아닙니다. 거의 잡으면 칠 대 삼. 네. 그래서 뒷브레이크 잡으면 네, 뒷브레이크만 거의 바로 백 퍼센트 잡히는 타입으로 되어 있고요. 어, 이제 전체 샷 한번 보시고요. 필요하신 분들은 네, 어, 공일공 오공오에 이구이이로 연락 주시면 되고요. 어, 또 뭐 말할래 했더라? 네, 전체 샷 보시고 주행 영상 보시고 네, 어, 정말 내가 이 줌머X를 찾고 있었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바로 연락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전화를 받을 수 있는 시간대는요, 오전 아홉 시부터 오후 일곱 시까지입니다. 어, 퇴근하고 나면 네, 전화를 받을 수가 없어요. 어, 애들이랑 놀아줘야 되기 때문에 전화를 못 받기 때문에 어, 문자라도 보내주시면 제가 보고 답할 수 있는 시간적인 여유가 있으면 네, 답을 해드리고, 아니면 다음날 아침에 예, 출근하고 나서 바로 연락을 드리겠습니다. 그 다음에 어, 뭐 말을 했더라? 네, 머리가 복잡하네요. <laughs> 네, 까먹었습니다. 무슨 말하려고 했는데. 네. 어, 아, 그리고 공휴일하고 주말 토요일을 제가 오전 아홉 시부터 네 시까지 있고요. 그 다음에 공휴일과 일요일은 네, 쉽니다. 그래서 네, 그때는 제가 연락을 못 받을 수가 있어요. 그리고 뭐 카톡 보내주시는 분들이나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이 많은데 제가 네, 뭐 이, 이것저것 한다고 전화기를 들고 있지는 않거든요. 그래서 확인을 잘 못해요. 예, 한번 확인하고 답변이 늦을 수가 있습니다. 답변이 늦을 수가 있으니까 너무 기분 나쁘게 생각하지 마시고, 네, 아, 저 사람 전화기 지금 안 들고 있고 뭐 다른 일로 바쁘구나 라고 생각해 주시고 좋은 의도로 생각해 주시고, 네, 제가 만약에 답변 드리면 네, 그때 반갑게 마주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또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주행 영상 보시고 저는 이만 물러나겠습니다. 감사합니다.